안녕하세요. 율법과 은혜와 진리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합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따라서 율법과 은혜와 진리를 비교함으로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확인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율법은 천사가 모세에게 전달했지만 은혜와 진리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아들의 영이 아니면 구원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전달하여 가르치는 사역으로는 구원이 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은혜와 진리 안에서 주의 영광과 생명이 배어들고 난 다음에 말씀을 증거할 때에 구원과 치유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율법은 돌비에 새긴 말씀이지만 은혜와 진리는 마음에 새기는 말씀, 곧 심비에 새기는 말씀입니다. 율법은 말씀이 바깥에 있는 옛 언약이나 은혜와 진리를 말씀하신 그리스도가 안에 계시는 새 언약입니다. 그리고 율법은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하지만 은혜와 진리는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알게 합니다. 따라서 율법의 사람은 과거 지향적이지만 은혜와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은 현재와 미래를 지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죄와 사망의 법으로 죽이는 법이지만 은혜와 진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리는 법입니다. 그리고 율법은 행위 언약으로 무조건 순종해야 하지만 은혜와 진리는 은혜 언약으로 순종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은혜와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은 성경의 모든 명령 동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은 땅에 있는 성전에 제사를 드리지만 은혜와 진리는 하늘 성소에 들어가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예배를 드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입니다. 곧 성령과 진리 안에서 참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건물을 성전이라고 말하면 율법의 사람입니다. 율법은 대용품으로 제사와 예물을 삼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하지만 은혜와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와 한 몸이 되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율법은 자신을 보게 하는 거울이라면 은혜와 진리는 자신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 그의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은 우리가 수건을 벗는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하여 영광으로 영광을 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율법은 그림자이나 은혜와 진리는 실체입니다. 율법은 모형이지만 은혜와 진리는 실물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사환이지만 그리스도는 아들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은 보물섬을 찾는 지도와 같지만 은혜와 진리는 보물섬 자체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은 행함의 원칙이지만 은혜와 진리는 믿음의 원리입니다. 자신이 원칙적이냐 믿음의 원리에서 열매가 나오느냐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율법은 눈에 보이는 복을 추구하나 은혜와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 신령한 복을 얻게 하십니다. 그리고 율법은 행동 주체가 자신이지만 은혜와 진리 안에서는 행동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이십니다. 곧 십자가의 도가 행해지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율법은 하나님을 멀리 두려고 하지만 은혜와 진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도록 합니다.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려워하여 숨는 것처럼 율법은 자기 방어를 철저하게 하고 하나님을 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늘에만 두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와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은 주를 경외하며 그 뒤를 쫓아 아버지께 나아가는 믿음의 끈을 항상 붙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